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see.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it might just have been a bad dream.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 Nothing you do can save us, save us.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and make me feel outrageous. You keep teasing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Running fast, never look back. Now we're over, that's a fact. Phasing light, see it all bright. You were never right. Back to life.
테슬라가 200달러, 210달러 도약에 뭐 실패를 하고 뭐 다행히 뭐 200달러는 뭐 지지에 성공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갭 메우기에 뭐 실패한 뭐 그런 모양새고요. 요게 이제 중요한 의미가 지난번 이제 요 지점이 이제 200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당분간은 200달러에서 210달러 사이를 횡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시원하게 위로 치고 못 나가는 이유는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의 어떤 CEO 리스크가 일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인터넷 미디어 X를 통한 인터뷰 자체가 시장에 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 뭐 이런 생각도 일부 들고요. 최근에 이제 뭐 테슬라에 장착돼 있는 전기차 배터리의 어떤 안전성 문제, 뭐 화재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뭐 영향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자면 최근에 이제 해리스 후보의 지지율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뭐 이런 상황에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트럼프의 줄을 대는 게 시장 주가 가치로 봐서는 뭐 큰 도움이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도 일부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느낄 수 있는 게 210달러가 이제 뭐 어느 정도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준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지난번 저점 이탈 때 가격이 있고요. 이게 이제 뭐 피봇 가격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이게 210달러, 200달러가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210달러를 돌파 후 지지가 확인되는 뭐 그런 시점까지 뭐 다소 뭐 시간이 좀 필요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인텔도 어제 어느 정도 저가가 뭐 완성되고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뭐 분봉으로 보면 요 지점이 이제 피봇으로 뭐 가정을 한다면 좀 힘겨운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바람의 방향이 완벽하게 이제 불지를 못하고 팽팽하게 이제 멈춰져 있는, 정체되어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 하락의 가능성도 일부 있는 뭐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엔비디아는 상승을 했으나 뭐 인텔이 반등이 실패하면서 반도체 업종의 어떤 상승을 제한하는 뭐 그런 상황을 보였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약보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는 이제 우리 시장에서 뭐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하이닉스, 뭐 반도체 지수와 뭐 신재생에너지 관련 종목이 많이 올랐습니다. 뉴욕 시장에서는 일라이릴리가 931달러를 기록하는 등 연달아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고요. 엔비디아는 오늘 새벽에도 상승으로 마감을 해서 마디 가격인 120달러에 바짝 다가선 뭐 그런 생각이고요. 117달러로, 118달러로 마무리했습니다. 체중 감량 약을 판매하는 뭐 일라이릴리가 931달러를 기록을 해서 이 월봉 기준으로 해서 무섭게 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얼추 작년까지만 했어도 200달러에 머물었던 주가가 지금 931달러, 지금 한 5배 못 미치는 그런 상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이제 제약업종이 해리스와 트럼프 누가 유리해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거는 좀 특이할 만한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엔비디아는 직전 저점에 바싹 다가선 뭐 그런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이제 상승의 가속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지난번 피봇이 형성이 됐고 바람의 가속이 불기 시작을 했다. 이런 상황이고요. 요 지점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일종의 이제 바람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한 바람막이고요. 이게 이제 통과가 되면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한 140달러까지는 재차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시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황금색이 나스닥 100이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이 10년 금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달러 엔 환율을 이야기를 하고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요때 나스닥 100의 하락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하락의 원인을 만약에 지금처럼 엔캐리 자금 그리고 경기 침체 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이게 이제 초록색이 10년 금리거든요. 하락 이후에 반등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코로나 때 급락을 했고요. 그런 경우에 지금 상황이 한 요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올라가고 있는 요즘. 그 이후에 이렇게 상승 중에도 지금 10년 금리는 금리 인하기에 따라서 경기가 침체를 하고 쭉 지속적으로 하락을 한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때는 이제 코로나니까 요 즈음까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금리는 계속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달러 엔 환율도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반등을 했지만 이 US 100하고 똑같이 움직이다가 US 100은 상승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중반에서 2019년도 상반기까지 달러 엔 환율이 114엔에서 105엔까지 거의 한 10% 내외 엔이 절상됐다. 엔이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후로 뭐 엔이 강해졌다라는 그런 이슈가 시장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 기조에는 엔이 강해졌고 지금 상황에서 10년물 금리가 최소한 뭐 3.8%에서 4.4%까지 횡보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4.2%가 허물어지면 시장에 좀 위험 신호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엔화 강세는 뭐 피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차트에서. 그 다음에 금리도 추세적으로 금리 인하기에 하락할 수밖에 없다. 단 이제 이때는 코로나라는 뭐 변수가 있어서 금리를 급진적으로 내리긴 했지만 지금 과연 중립금리가 얼마나 될 것인가. 그거는 연준에서 가지고 있는 대차 대조표, 즉 연준의 자산이 과연 어느 정도로 유지를 할 것인가.
현재 상태라면 한 7조 달러 정도로 유지를 한다고 하면 아직도 지금 우리가 양적 완화 전으로 따지면 상당히 많은 유동성이 시장에 풀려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금액이 마치 한 7조 달러 정도, 이게 통화 승수까지 합치면 시중의 화폐는 지속적으로 흘러넘쳐서 물가가 depricing 되는 뭐 그런 상황은 발생할 수가 없다, 이런 생각도 언뜻 들고요. 경기 침체가 와도 가격 하락, 경기가 하락을 해도 가격 하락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습니다. 과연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 지금 나스닥이 꽤 많은 상승을 했어요. 하고 지금 달러엔 환율도 어느 정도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금리도 10년 금리도 어느 정도 급락이 유지되는, 급락을 어느 정도 하락이 지지가 되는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 추세는 뭐 지속적일 수 있다, 이 하락의 추세. 하지만 이 하락에 따라서 조정은 있지만 결국 나스닥 100은 상승으로 유지가 된다. 여기에 아까 이제 사례를 통해서 이런 경험을 얻을 수가 있고요. 폴리마켓 정보에 의하면 지금 해리스 후보가 전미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후보를 한 8% 리딩하는 걸로 돼 있고요. 지금 6개 swing state에서 지난번에 뭐 조지아주, 그 다음에 애리조나주에서 트럼프 후보가 앞선 걸로 돼 있고요. 기타 주에서는 해리스 후보가 앞선 걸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해리스 후보가 앞선 지역 중에 여론조사 결과에 의하면 뭐 3개 swing state에서 해리스 후보가 앞선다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 한 지역이 네바다 지역에서 아직은 혼전 양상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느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네바다 지역에서 트럼프 후보가 앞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지역, 그동안에 이제 애리조나에서 트럼프 후보가 상당히 큰 격차로 이긴 걸로 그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은 격차가 오차 범위 내 한 2% 정도 트럼프가 이기는 걸로 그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조지아주에서도 해리스 후보가 약진을 해서 한 6% 정도 지금 트럼프 후보와의 어떤 그 격차를 좀 간극을 줄인 뭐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세 개 swing state 6개 지역 중에 3개 지역에 해리스 후보가 유력해 보이고요. 기타 한 개 지역은 우세, 두 개 지역은 접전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갈수록 해리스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일단 되어지고요.
해리스 후보의 정책 공약은 뭐 바이든 후보의 정치 공약을 좀 답습한 듯한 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Chips and Science Act, 그러니까 뭐 반도체 지원 법안에서 반도체를 미국에서 미국으로 되돌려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고, 그동안 이제 뭐 삼성전자도 그러한 일환으로 뭐 보조금을 지원을 받았었고, 아까 이제 펜실베니아주 뭐 반도체도 생산하고 그 지역에 있어서 지금 이제 어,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세일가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금 바이든 정권에 이르러서 세일가스 채취하는 방법 중에 cracking 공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바위 밑에 이렇게 세일가스가 이렇게 녹아 내려가 있는 뭐 그런 상태에서 과거에는 이거를 세일가스 채취하는데 어떤 특별한 공구하고 공정이 추가적으로 들어가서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어갔었는데 이 cracking 공법을 사용을 해서 쉽게 이제 채굴이 가능하도록 한 뭐 그런 공법이 개발이 됐고, 그게 이제 cracking 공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통해서 세일가스를 이제 개발을 했고, 그래서 이제 이 세일가스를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통해서 유럽에서 더 이상 러시아로부터의 가스를 수급받는 게 이게 뭐 국가 안전이나 에너지 전략으로 해서 굉장히 risky하다. 그래서 미국과의 어떤 에너지 다원화 차원에서 미국산 세일가스를 도입하는 방안을 활발하게 추진을 했고, 이러한 의미에서 과연 해리스 후보가 된다고 하면 기존에 이제 이 cracking 공법 사용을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금지를 했었고, 세일가스 생산 업체에 대해서 어떤 그 사업 전환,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으로 사업을 전환을 하면 이제 보조금을 주는 형태로 그동안 유지가 됐었습니다. 다소 이제 에너지 사업들이 많은 펜실베니아나 뭐 텍사스 이쪽 지역, 뭐 미시간 이쪽 지역, 이쪽에서는 상당히 그 유권자들에 있어서 좀 해리스 후보한테 불리한 뭐 그런 투심이 작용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데 이제 해리스 후보가 그런 것들을 알아서 바이든 대통령하고의 좀 차별화된 뭐 그런 정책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선거 공약 중에 cracking 공법을 허용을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단 이제 해리스 후보가 유리해질수록 세일가스 채취, 그러니까 cracking 공법 사용을 통한 미국의 세일가스를 생산을 하고 수출을 하는 이쪽 산업에 좀 부정적일 수 있다 해서 해리스 후보가 유리해질수록 이 조선 사업들이 좀 불리해지는, 그러니까 조선 사업이 트럼프 후보의 유리한 그쪽 산업으로 구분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쪽 이제 ETF 중에 가장 성과가 좋은 ETF가 반도체로 역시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산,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조선 쪽, 그리고 2차 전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 가능성 증가에 따라 반도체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반도체가 역시 상승을 주도를 하고 있고요. 릭 티미라우스라는 이제 Fed 출입 기자인데, PCE가 CPI나 PPI 기준으로 볼 때 12개월 평균이 2.7% 라는 이야기다. 6달 평균을 1년치로 환산을 하면 6월에 PCE는 3.4%에서 2.7%로 떨어졌다. 3개월 평균을 연율치로 환산을 하면 2.3%에서 1.9%로 낮아졌다는 이야기다. 뭐 이런 이야기고요. 지금 이 VIX 지수가 뭐 20 이하로 떨어지고 각종 패닉 레벨이 여러 가지 뭐 수치가 떨어지는 뭐 그런 입장에서 최악의 순간은 이미 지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전반적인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The worst is behind us. 그러니까 최악의 순간은 뭐 지나고 있다. 뭐 이런 거고요. 앞으로 이제 어떤 업종이 뭐 유리할 것인가. 지금 당장은 이제 잠시 뭐 뭐든지 마디 가격이 있고 거기서 이제 멈춤이 잠깐 있지만 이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을 정확히 읽어야 이러한 잠깐 멈춤의 시간에 불어오는 바람의 방향대로 움직여야 뭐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고요.
시장의 중심에는 역시 신재생에너지와 반도체 쪽, 그쪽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빅테크 역시도 그동안 많이 밀려왔고, 하지만 해리스가 가져온 이런 바람의 방향이 이 10월 달까지 연장될 수 있으리라는 뭐 그런 기대감을 해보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상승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생각을 하고요. 빅스 지수가 지금 어느덧 16.28로 공포가 사라지는 듯한 뭐 그런 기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바이오 역시 좋아 보이고요. 지금 그동안 이제 트럼프의 지지율 상승과 함께 상승했던 비트코인 가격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5만 8천 달러 이하로 떨어지고 있고, 요거는 이제 아랫부분에서 받아가는 그런 전략. 지난번에 이제 5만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여전히 아랫부분에서는 부력이 작용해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가 자꾸 하락을 하는데, 이것도 일종의 CEO의 정치적인 리스크라고 보여집니다. 그 월요일 날 트럼프 대통령하고의 인터뷰가 결국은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10달러가 일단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200달러에서 210달러까지 왕복을 스윙을 하고 210달러가 돌파 이후에 지지가 돼야 추세 상승이 가능하고, 1차 목표는 240달러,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2차 목표는 270달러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뭐 아직까지는 반도체하고 방산 쪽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단 이제 방산 쪽은 지금 이제 휴일날, 우리나라 휴일이지만 바이든 대통령 쪽에서 지금 뭐 중동 쪽에 가서 이런저런 전쟁 방지 억제를 위한 여러 가지 외교 활동을 좀 벌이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지금 가자 지역의 정전, ceasefire를 위해서 이집트와 이집트 외무부 장관 등과 지금 연속 회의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변동성이 심해서 뭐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저점을 찾아서 매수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다소 필요합니다. 이게 MSCI 지수 편입과 관련해서 10월 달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지난번에 말씀드렸고요. 이런저런 말씀드렸는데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